이거 아니야? 이런 거, 준서가 이런 것도 있는데?
이거 그거 아니야? 음식물 찌꺼기 버리는 거?
아, 그건가?
어.
<laughs>
이것도 사이클론데?
아, 나는 에어프라이어인지?
여기다 끼워 먹어봐. 뭐가 나오나. 선주 영어 읽어라. 여기 호주다. 그림으로만 보지 말고. 세트네 다.
그러네. 세트는 필요 없는데. 아, 이런 거 아니야?
서양 애들이 스튜용으로 많이 저런 거 하니까.
아, 준서 이렇게 이런 낱개도 있는 거 아니야? 이런 거? 근데 이거 디자인이 내 스타일은 아니다.
우리 후라이팬도 하나밖에 없는 거지. 원래 지금 그 테팔 하나.
근데 아니, 큰 것도 있어.
그런 것도 있어.
응.
냄비 여기 한번 보자.
어. 핸드 워시 요걸로 사자.
유튜브 안 했으면 좋겠다. 야, 또
그리고 body wash.
바비오씨?
응. 요런 거 큰 거 살까? 2리터짜리다. 두 개 살까?
밀크허니로 살까?
이거 하나밖에 없을까?
Shea butter.
하나씩 사볼까?
응.
아니면 향기 맡아볼래?
그러니까 센소다인
센소다인 하나 살까? 누가 치약을
하려고 한 거 아니었어? 칫솔은?
많이, 칫솔 사야 돼.
위에 이거밖에 없어.
칫솔 이거밖에 없어? 아, 이거 왜 이상하게 생긴
네. 칫솔이 어떻게 하나밖에 없냐?
거밖에 없냐?
왜 좋은데?
좋은 거야?
이거 봐봐. 여기 그림 봐봐.
응.
플라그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준대.
아니, 근데
이게 이빨 사이사이로 들어가나 봐. 저게 벌어져서.
엄청 비싸네?
좋은 거 같은데 엄청? 봐봐.
근데 이거 색깔이 너랑,
이게 벌어져서 사이사이로 들어가는 이 사이로 내려.
근데 이게 색깔이 너랑 나랑 구분하기가 약간 어렵긴 하겠다. 그치?
회색이랑 보라색.
티가 잘 안 나서. 실수로 같이 쓰기 싫은데.
어?
왜? 부부는 일심동체인데 진짜 싸다 근데.
엄청 싸다.
13불이야. <laughs> 14불?
그러게? 그러게?
10개에 7불. 다섯 봉지에 6불 정도 하거든?
응.
하나로.
그럼 엄청 싸네.
그러면 24불. 10불 정도 싸네. 공지야.
그러니까. 이거 오면 한 두세 개 사긴 했는데. 놀 데 없지. 두 개만 살까?
그래서? 놀 데 없다면서 두 개 사?
응, 두 개는 사.
근데 불고기 소스
참치.
참치.
참치 그냥 이걸로 살까?
그래. 그거밖에 없지 않아?
16캔.
여기 이거 있네, 진지야.
스프링 워터. 쌀 사야 돼. 이거.
그러네. 10불밖에 안 하네.
응.
절반 가격인데?
두 개 사, 하나 사? 우리 그 통에 두 개 들어가지?
그거?
민서가. 하나밖에 안 들어가나?
하나 들어.
하나만 사? 근데 우리
자주 오면 되지.
잘 안 먹으니까, 그치, 밥을.
출발 하나 가까워서. 바나나 사나?
햇반 하나 살까? 우리 나중에 스시 같은 거 만들어 먹을 때 필요하니까?
응? 이렇게 되면 우리 돈 1000불 쓰겠다.
근데 우리가 안 산 게 많아서.
식비로만.
이거다. 그치, 이거 사는 게 낫지. 근데 그때는 아이스티 있었는데 아이스티가 없네?
하나에 2불.
아이스티가 아니라 그 피치, 그치?
치가 없네.
그냥 라이치, 그러게.
다 나갔나 봐.
피치 먹자, 아, 피치란다. 라이치 먹자, 라이치 좋아하니까. 이 위에다 올릴래?
하나 살까? 사람 좋으니까?
이거는?
여긴 안 질려도 돼?
이런 거는? 이게 더 맛있어 보이지 않아?
이거?
차라리?
이건 케첩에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크림 허브.
사?
모르겠네. 이게 튼튼하고 좋아. 한 두 개 살까?
근데 이런 것도 있어.
근데
200백이야. 35불.
200팩? 얘도 되게 많아.
이건 100개.
그럼 두 개, 이게 더 싸.
20, 25불.
24불, 25불.
근데 이제 이거는 약간 묶을 수 있게끔 해놓은 거.
응. 랄라.
하는 짓도 랄라가
<laughs>
꺼내 먹으려고 하는 거. 이게 동물 그런 거 같은데 못 살 것 같아.
랄라. 있지? 랄라 모래.
모래? 모래도 사야 돼?
하나밖에 안 남았어.
오늘 왔다 갔다 두 번 해야겠네.
우리 카트 있잖아.
있어도 다 못 쓸 것 같아. 이거는 그냥 그거구나. 하나만 사?
응.
저기 색. 근데 냄새가 여러 가지야.
오빠가 이거 사다 달라고 했는데
뭐 다른가? 하나 사봐?
우리도 필요해. 두 개 남아. 이게 향 제일 좋았지? 어? 네가 제일 좋아하는 향이지?
아니, 두 개 맡아봤는데 저거보다는 이게 나은 것 같아서. 아니면 저거 한번 써볼까? 다른 거?
근데 나도 향 이거가 좋긴 했어.
근데 그거 보고 사기로 했잖아.
이거는 그 dishwasher cleaner.
아.
이거 하나 사야 돼.
전화할게.
음.
46.
그거 괜찮아?
응. 비계가 너무 많아도 그래서 그런가 봐. 이거 하나 살까?
이 먹고 싶으면 사. 얼마 나올까?
한 600불?
600불?
너는?
나도 한 그 정도? 내기 할까?
그래.
나 한 7, 그럼 내가 700 할게. 너 600 해.
나 701불.
뭐야, 왜 말 바뀌어. <laughs>
나 699불.
699불? 나는 730불 할게요, 그럼. 무슨 내기?
저녁밥 사기.
저녁밥 하기? 저녁밥 아까 샀잖아.
사기.
와우, 많이 사긴 했다.
우리 오늘 3불 썼네?
아직 살 게 남았잖아. 704.32.
현주 너 뭐 먹을 거야?